마약 관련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던 배우 이선균은 오늘 이십칠일 서울 종로구 와룡공원 인근의 한 차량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. 차량 조수석에는 번개탄을 피운 흔적이 있어 이선균의 사망은 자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이선균의 아내인 배우 전혜진은 남편이 유서 같은 메모를 남기고 집을 나섰다고 일일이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집니다. 배우 이선균은 끝내 차 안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. 한편 어제 이십육일 인터넷에서 이선균과 유흥업소 여실장 A씨 사이에 통화 녹음이 담긴 녹취록을 공개했습니다. 해당 녹취록에 따르면 A씨는 누군가 내 집에 뭔가를 심어놓은 것 같다. 오빠 술 취해서 나랑 무언가를 했잖아. 오빠가 내 집에 왔다 갔다 했다는 걸 다 안다고 말했습니다. 해당 영상에는 악마다, 천벌 받아라 같이 비난하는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. 이선균의 사망은 연예계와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. 이선균의 사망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그의 사망이 경찰의 장기간 수사와 녹취록 공개로 인한 압박과 관련 있을 수 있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마약 투약 혐의에 대한 수사와 보도 방식, 그리고 공인의 사생활에 대한 침해 문제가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.